배민을 욕하지 말고 쿠팡을 욕하세요. 쿠팡 때문에 모든 게 하향 평준화돼서 배민도 이러한 상황까지 가는 것. 아니 다른 것 필요 없고요. 세상에 공짜가 없는데 배달비를 무료로 받는다. 모든 일의 원흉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개념으로 와우 배달, 이츠배달 돈 안 받고 배달해주니 유통시장, 배달시장, 택배시장 정상적으로 일하는 회사들만 욕먹고 있음. 음식을 퀵서비스로 받는데 돈을 안 받아요.
배민 저녁 미션 빡친다. 다섯 시부터 여덟 시 열 개 이만 오천 미션, 다섯 시 삼십 분에 첫 콜, 여섯 개째일 때 고객이 주소 잘못 찍음. 십오 분 정도 날린 듯 찾아보다가 전화해보니 핑은 상가 건물로 주소 찍어놓고 정작 주소지는 건너편 아파트. 배민 채팅하니 추가 할증 준다 하고 끝. 어쨌든 결론은 두 개 못하고 미션 실패. 짜증나요.
이제 다른 일 찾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월 오일부터 배민 약관 변경 시 기본 배달료는 이천오백 원, 작년 비해 오백 원 감소, 장거리 배달료 좀 더 준다고 하는데 절대 못 믿는 이유는 항상 배민은 새로운 정책을 할 때 라이더는 불리한 상황으로 만듦. 이상한 이 배차 장거리 줘서 육천 원, 이천삼백 원 이런 식으로 비용 감소하기 위해 줄 거라고 예상함. 그리고 내년이면 계속 배달료 낮추려고 구간 천오백에서 천구백 원 갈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상황이 오면 기사는 아무리 시간을 녹여도 돈 버는 거보단 손해가 더 큼. 기사는 퇴직금도 없고 가면 갈수록 몸이 망가지는 직업인데 부업도 메리트가 없다고 봅니다. 전업들 파이팅입니다.
이제 기본 이천오백 원 시대 개막. 도보도 이천이백 원인데 오토 이천오백 원 단타 기본 깎아서 장거리 쥐꼬리만큼 올려주고 개선이라네. 그냥 웃고 간다. 어플 키면 지도에 이천오백 이거 보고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네. 벌써 혈압오름.
미션은 어떤 알고리즘으로 주는 걸까요? 배민은 저번 달부터 매일 미션 줌, 쿠팡은 콜 많을 때 깐미 하나 줄까 말까 거의 없음. 전 거의 배민만 탐. 부업으로 점차 접히만 도대체 나한테 매일 미션을 왜 줄까? 쿠팡은 왜 안 줄까?
올랐느니 내렸느니 필요 없고 그냥 배달료 기본 단가 이천오백 원 된 거임. 단건 없을 때 원래 삼천 원 단건 생기면서 삼천 원 단건 없어짐. 알뜰도 단건 이천이백 원으로 부활, 바로 배달료 폐지, 배달료 이천오백 원으로 통합, 삼천에서 이천오백 된 겁니다. 그리고 배달료 장거리 올려줬다고 하는데 단거리 콜도 제법 되는 게 거기서 까이는 것도 많습니다. 결국 팡이처럼 이천오백 베이스로 가는 겁니다. 팡이가 약관상 한 집, 멀티 배달료 구분 없고 제가 알기로는 이천오백 원이 최저 단가로 정해져 있고 한 집 배달은 삼천 원 쳐주는 거로 압니다. 앱상에 삼천 원으로 표기, 배민 배달 기본료 이달이 공식 오픈입니다.
신규 배차 베네핏은 결국 콜락이 있었다는 증거를 배민 스스로 자백한 꼴. 며칠 전 인기글에서 콜락 절대 없다던 글을 보며 증거 있냐는 댓글들이 많던데 배민 스스로 증거 제시. 성과에 따라 배차 베네핏은 줄 수 있는데 미션비 절감 위해 미션 실패 유도하는 콜락은 없다. 픽업지 주소, 위치, 지도는 보여줄 수 있지만 고객 배달지는 주소, 위치, 지도는 보여줄 수 없다. 프로그램적으로 안 된다와 뭐가 다름? 픽업지 보여주는 거랑 배송지 보여주는 게 프로그램적으로 다른 거임. 배치 베네핏 공지는 배민이 대놓고 우리 기사들 개돼지 놈들이라 말만 안 했다 뿐이지 저렇게 콜락 유배지 콜 전담반 기사 등급 나누기 다 하고 있다고 공지에 띄운 거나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플러스 아니어도 가라는 대로 가. 안 가면 콜락 유배지 단건만 줘서 밥도 못 벌어 먹게 할 거야. 우리 덕에 밥 벌어 먹는 개돼지 놈들이 어디 골라서 가고 있어. 내가 니들 오토바이랑 보험료 내주는 건 아니지만 우리 같은 대기업 하청일 하려면 그 정도 비용 지불은 당연한 거 아니냐. 이 개돼지 놈들아 라고 말하고 있는데도 여전히 우리 배민님 감민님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플러스도 사람 취급 인한 걸 예정수순 구십 퍼센트 수락률 플러스 천국 완성되면 완성형 배달 환경 될까요? 절대! 화창한 비수기 평일 콜량보다 플러스 기사수 맞춰지면 공평하게 한 시간에 한 콜씩 나눠줘야 완성형 배달 환경인데 그러면 일당 못 채워서 다 도망갈 게 뻔하니 플러스 안에서 수락률 백 퍼센트 근무시간 긴 사람, 새벽, 심야조 참여해주는 사람, 우천, 눈 올 때 백 퍼센트 참여자 건당 완료시간 빠른 사람으로 또 등급 나눠서 그 사람들 먼저 챙기고 나머지 콜사 시킨 후 게시판 수익 인증시키며 위에 저 조건을 맞추지 못하는 너희들의 노력이 부족한 거라 갈라치기 할 거 분명함. 결국 플러스 천국 배달 유니버스 완성되면 우리에게 남는 건 플러스 안에서도 등급을 올리기 위해 백 퍼센트 수락률을 위한 인내, 누구보다 빠른 배달을 위한 노력, 눈, 비, 태풍을 뚫고 새벽 개시부터 마감까지 근무하는 근면, 배민을 나의 주인님이라 겸허히 받아들이는 인격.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천국 배달 유니버스에 참가할 수 없음. 하지만 난 개돼지가 아니니 백후가 아무리 협박해도 안 할 예정. 백후가 협박은 할 수 있어도 절대 일반 기사 죽일 수는 없을 겁니다. 시간 제한 없는 물건이면 일반 기사 죽이겠지만 음식은 시간 지나면 못 먹고 음식 아직 안 만든 점심 주문도 저녁까지 손님이 참고 기다려주지 않거든요.
바로 배달이 진짜 없어질까요? 이월 오일 라이더 기준이 아니라 고객 기준으로 바로 배달이 없어지는지를 봐야 합니다. 현재 배민은 단건 알뜰을 묶어주더라도 배차건에 대한 주문번호는 나오고 모든 배차 픽업 전에는 주소만 가리죠. 픽업이 끝나면 주소가 공개되고요. 그 말은 알뜰이던 바로 배달이던 간에 기사가 유도리 있게 동선대로 픽업이 가능하다는 거였죠. 반면 쿠팡은 단건 알뜰 묶어주면 주문번호 주소 다 가립니다. 정해준 대로 픽업하고 배송하라는 거죠. 이월 오일 요금 개편하면서 배민이 고객 주문 시에 바로 배달을 없애지 않으며 라이더 앱에서는 주문번호 가리기가 등장한다. 이 말은 바로 배달 요금제를 없애고 알뜰요금으로 전면 시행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물론 가정에 가정을 더한 뇌피셜일 뿐이지만 고객 주문 시 바로 배달을 없앨 이유가 있나 싶네요. 라이더 배송 시 주문번호 및 뒷주문 주소만 가리면 끝날 일이니까요.
이번 바뀐 거 보면 불안한 점, 픽업거리도 인정해주니 좋은 건 맞는데 문제는 콜이 플러스에게만 간다면 커넥터는 지금보다 더 힘들어 보이긴 한데 나라도 단가 낮은 플러스에게 몰아줄 듯 쿠팡처럼 등급제 시행하는 듯 한데 이것도 수락률 함정이 있을 듯. 배민이 미치고서야 갑자기 이러지는 않을 듯.
처가인 창원 내려왔습니다. 아침 단가 보니 신기하네요. 배민은 지역 변경 안에서 단가가 안 뜨고 팡이는 전국구라 단가가 뜨는데 팡은 아침 여섯 시면 안양 과천은 건당 사천 단가 뜨는데 창원 일대랑 부산까지는 여섯 시인데도 단가가 이천칠백 원부터네요. 서울 경기 아니면 쉽지 않다는 것을 살짝 느낍니다. 지방너 형님들 힘내세요. 서울 경기도 지금 배달판 쉽지 않는데 징징댈 수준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새벽 단가 하나만 보고 판단할 수는 없지만.
풀타보니 베커로 살아남는 사람들 공통점이 있음. 기본 바운더리 다섯 개 국가알고감, 빈차로 시간 안 보냄, 입맛대로 콜 안 고른다는 말임. 초장거리여도 내가 약속한 바운더리는 일단 콜 받음. 자신과 밀당하지 않음. 사실 그냥 본인이 지사장임. 뇌는 지사장이고 몸은 직원처럼 일함. 배놈 그 자체. 플랫폼한테 안 삐짐. 엉아니 이러고 만세치고 집으로 째는 게 아니고 투덜투덜거리더라도 목표치 오 시간은 무조건 맞춤. 항상 언제나 아쉬운 건 본인이지 기업이 아님. 이거 안 되면 풀 까세요. 저도 이게 안 돼서 풀 들어옴. 후딱 목표 잡고 빚이든 자금이든 해결하고 졸업해야죠. 저도 사람 관계에 있어서 만남이랑 이별 그리고 연대 책임 이거 참 어려워하는데 그래서 웬만하면 풀 안 하려고 했는데 돈 앞에 장사 없어요. 본인 장단점 본인들이 제일 잘 아실 듯 각자 도생 잘하시길.
베플 탈게 못 되네요. 우선 배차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 콜 주는 게 가까운 거 하나 유배지 하나 섞어서 주고 유배지 가면 빈차로 돌아와야 하는데 돌아오면 또 유배지로 보냅니다. 배민 탈퇴하려다가 플러스 해보래서 했더니 일대하던 거보다 수입이 반토막 났습니다. 일대는 음식을 만들고 띄우는 매장이 대부분이라 조대 없이 찍고 픽업 배달이 잘 연결되는데 플러스라고 다를 줄 알았더니 오늘 피크 시간에 중국집 조대에서 픽업하고 다음 콜 조대 십 분 두 개 배달하면 픽업 조대 배달까지 길면 삼십 분 이상 걸려요. 그러면 빈차로 콜 주는 곳까지 도 나와야 합니다. 근데 이게 배달료가 합리적이면 그냥 하겠는데 삼십 분에 만 원 벌고 콜 사네요. 지방이라 단가도 뭐 같은데 출근할 때 배차 켜면 어김없이 유배지 배차 넣고 거절하면 콜 사나요. 누가 대가리에서 이딴 플랜이 나왔는지 일대하고 있어서 가게 가면 배민 음식들 나와 있는데 켜놓고 다녀봐도 콜 하나 안 들어오다가 피크 끝나면 그제서야 콜이 들어오는데 패턴은 꿀 하나 유배지 하나 똑같아요. 암튼 플러스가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콜 많은 지역 아니면 그냥 알바 정도 수준으로 생각하고 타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쿠팡은 플러스 일반 다 해봤는데 양아치 짓거리 해대서 진즉에 지웠습니다.